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내일 오월 구일 신규 영웅 및 뽑기가 나왔습니다. 아, 신캐도 나왔고 <coughs> 신규 엘알도 나왔고 그렇습니다. 신캐는 일단 거인 스카디인데 이게 과연 어떨란지 좀 느낌이 좀 잘 안 오거든.
거인족 사냥꾼의 방식을 보여주지. 사냥 대상을 확인.
아, 필살기는 우리 아는 그 필살기고. 좋습니다. 어, 음, 더 커진 것 같나? 아니, 그 키가, 어, 키가 더 큰. 거인 스카디 개성 사냥의 달인. 어, 아군 영웅에게 걸려있는 디버프 효과 한 개당 아군 영웅의 기본 능력치가 오 퍼센트씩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우리한테 디버프 걸리면 최, 최, 어, 기본 능력치가 증가한다. 그리고 모든 적군에게 공간 능력을 이 퍼센트씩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 아, 그럼 우리가 디버프가, 디버프가 많으면 우리는 기본 능력치가 올라가고 적군이 공간이, 어, 공간이 이십 퍼센트까지 깎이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어, 또한 자신이 전체 공격 스킬을 피해를 주면 해당 적군에게 두 턴 동안 출혈 효과를 부여하고, 어, 전체 출혈 건다. 아, 적군에 걸리는 디버프 효과 한 개당 아군 영웅의 주피는 오 퍼센트씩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 그러면은 우리도 디버프 걸리고 적군도 디버프 걸리면 좋다, 그죠? 디버프가 많으면 그냥 전장에 많으면 좋네, 임마는. 그렇게 만드는 영웅이다. 자, 스킬 한 삼 턴, 어, 세 턴 동안 자신의 방어력이 이 퍼센트씩 삼 회 감소하고, 어, 단일 적군에게 공격력, 어, 피해를 준다. 이렇게, 어, 지 방어력 감소하는 어떤 디버프를 걸면서, 아, 디버프를 거는 걸까? 아니면 그냥 감소하는 걸까? 어쨌든 감소시키면서, 어, 단일 딜을 한다. 오 회 중첩인 거 보니까 무슨 지한테 디버프를 거나 본데, 때리면서. 디버프 많이 걸면 좋으니까 또. 자, 윈터본 모든 적군에게 공격력 이백오십 퍼센트 관통비. 오, 전체 관통기인데, 어, 출혈을 다 건다. 그리고 저, 어, 적군 디버프가 많으면 주피가, 아군 주피가 다 올라가가지고, 어, 이거 뜰라나? 꽤 괜찮을지도. 자, 필살기 모든 적군 오백 퍼센트 모든 적군에게, 어, 아군 생명력 준 피해량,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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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적군 공격 주고요. 그만큼 더 피 회복이 있겠다. 이렇게 되겠다. 아, 그렇습니다. 갈란이 들어있네, 갈란이. <laughs> 자, 갈란 필요한 분들 좀 계, 계시겠죠? 자, 왜냐? 아, 엘알 진화 쉽게 진실의 가란. 그렇습니다. 엘알 갈란이 나오게 되겠고, 그 전기는 도대체 무슨 떡밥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제 예상대로 그냥 갈란입니다. <laughs> 뭔 전기가 어디서 나왔던 어쨌든 갈란이에요. 그런 느낌이다. 자, 개성이 어떻게 바뀌었나 봅시다. 개성. 전투 시작 시 세 턴 동안 자신의 방어 관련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어. 아, 마신종족 아군 영웅의 스킬 사용할 때마다 자신에게 네 턴 동안 공관 사 퍼센트씩 최대 다섯 개까지 부여. 공간 능력이 이십 퍼센트까지 부여가 되겠다. 그리고 증가 효과를 부여니까 자기한테 버프로 붙을 거거든. 파란 색깔로 지울 수 있는 파란 색깔로. 그게 붙었다는 건 뭐다? 증폭에 영향을 주겠다. 오케이.
자, 또한 전투 시작 시 단일 적군에게 강압의 강압을 일 회 부여하고 그 대상이 스킬을 사용할 경우 디버프 효과가 발동되지 않고 갈란만 공격할 수 있으며, 어, 갈란 게임 걸어놓는다 이거고, 아, 해당 적군에, 해당 적군으로부터 받는 피해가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 어, 이러면은, 그리고 이제 누구였노? 금마 그, 저, 체험해봤잖아. 그치? 바피 사십 퍼센트 붙고, 어. 그리고 좀 더 탄탄하지. 그 한 명은 약간 고자로 만드는 그런 느낌 좀 있다. 이렇게, 이거죠. 자, 스킬 일, 벌사리. 벌사리가 증폭이 있는데, 아까 보니까 자기한테 어, 버프를 붙입니다. 공간 능력 증가 효과 버프를 붙이거든. 다섯 개까지. 그게 뭐다? 마신종족 아군이 스킬 쓸 때마다. 오케이? 그럼 마신덱에 넣어가지고 마신덱이 스킬 빵빵 쓰면서 지가 이거 쓰면 벌사리 할 때 증폭 받아서 때리겠습니다. 자, 스킬이 참산참, 쓰레기 스킬이었는데 어떨란지. 아, 모든 적군 팔, 어, 팔십사 퍼센트 쐐기 피해, 쐐기 치명 두 배, 어, 그리고 출혈 주고요. 오, 어떨라나? 세겠나 이거? 세겠나? 근데 공간을 좀 바꾸고 이러면 좀 셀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아까 이거 내가 빼먹었네. 석화, 석화 효과에 걸려있는 적군이 있을 경우 마신종족 아군 영웅의 주피가 오십 퍼센트 간다. 그러면은 상대 고서가 랭업하다가 석화 걸리면 우리 마신종족 아군은 전, 어, 전부 다 주피 오십 퍼센트를 받게 되겠습니다. 자, critical over 쓰면은 세 턴 동안 기본 능력치 증가하겠고 단일 적군 때리는데 절단 치약 세 배로 때린다. 뭐 크게 안 바뀌었다, 그죠? 어때 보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마신덱에 채용할 만한데 일마 이거 상대 한 명을 약간 고자처럼 만드는 것도 좋잖아요. 이거 자체가 원래 좋잖아. 갈란 게임이 좋은데 지금 막 고소로 랭업해서 때리고 이런 거 랭킹전에서도 제가 만든 그 덱 있잖아요. 그 랭업 해가지고 두 번째 턴에 핵폭탄 날리는 거, 그 덱 랭킹전에서도 쓰더라고. 내가 좀 하다가 만났거든요. 만났을 때 좀 기쁘더라고. 내가 어 내가 낳은 괴물을 내가 만나니까. 근데 어 그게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 랭업 했다가는 바로 그냥 이렇게 되니까 그런 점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원래 딜이 안 나올 텐데 이 딜 좀 나올 수가 있어요. 얘가 벌살이 쫙 하는데. 자, 오케이, 좋습니다. 어, 어, 특별한 다른 업데이트는 크게 없고요. 이번에 요렇게 어, 내일 한번 어, 신캐랑 엘갈란 엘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